빙판 위에서 펼쳐지는 뜨거운 전쟁, 아이스 슬레이지 하키 선수권 대회가 막을 내렸습니다. 아시아 최초로 대한민국 고향에서 열린 이번 대회의 주인공은 캐나다였습니다. 캐나다는 결승전에서 세계 최강 미국을 꺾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비록 미국의 패배로 빛은 발했지만 미국 골리 스티브 캐시의 눈부신 선방은 많은 관중의 찬사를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경기 내내 미국의 문전을 위협했던 캐나다는 그레엄 머레이의 결승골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캐나다는 패배 직후 빙판에서 세레머니를 펼치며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Korea's great. The people here are great. The hosts are great. The tournament was fantastic. I think obviously couldn't have gone better for us, but it was because of the organization, the IPC, the organizing committee that we were able to do this. And just I've no regrets.
앞서 열린 경기에서는 러시아가 체코를 3대 0으로 누르고 값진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 모든 경기 일정을 마무리한 이번 대회에서 5위까지 주어지는 소치행 티켓은 러시아, 체코, 노르웨이가 차지했습니다. 기대를 모았던 대한민국은 마지막 경기에서 스웨덴의 승리를 거두며 7위로 대회를 마감해 유종의 미를 거뒀습니다. STN 스포츠 엄다인입니다.